이 몸이 좀 많이 힘들다 그러면 뜨거운 물에 온탕을 좀 딱 하시고, 자, 반대쪽으로. 자, 이렇게 무릎을 살짝 벌리시고 발을 살짝 벌리시고요. 자, 무릎을 이렇게 살짝 살짝 어깨 뚝 뚝 뚝 뚝 어깨를 이렇게 쭉쭉 끌어올렸다가 툭툭. 어깨가 올라오나요? 어깨 움직이나요? 이쪽으로 돌아서 자기 그 <laughs> 모습을 보면서, 자, 이렇게 어깨를 귀 가까이 쭉 올렸다 툭 놓고 툭 툭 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어깨를 많이 많이 끌어올려갖고 툭툭 놓으세요. 나는 평소에 어깨가 뻐근해 하신 분은 더 그래야지. 예, 팔에는 힘을 빼고. 쉬지 말고 계속하세요. 계속하세요. 조금 더 하세요. 어깨가 약간 뻐근한 느낌이 오실 거예요. 그러면 나중에는 시원해. 자, 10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근데 왜 팔이 펴지지 않고 이렇게 뭉쳐지?
에?
팔을 이렇게 펴서 안 올라가.
팔에 지났죠? 자, 털어주세요. <laughs>
아니, 펴서 안 올라가고 왜 이렇게 자꾸 꺾어지냐. 꺾어지냐. 선생님은 쫙 펴져.
자꾸. 예. 자, 저를 한번 바라봐 보세요.
심심해.
하도 우리가 어깨를 많이 쓰니까 여기가 다 굳어가지고 여기만 여기 우리 몸이 다 붙어 있잖아요. 여기가 굳으면 목도 아프고 머리도 자주 아프고 이제 정신도 좀 맑지 않고 여러 가지가 다 따라오는 거죠. 여기가 좀 이렇게 탄력이 생기게 집에서도 많이 많이 푸세요. 그리고 손을 뒤로 깍지를 이렇게 끼셔가지고 뒤로 이렇게 빼보세요. 양쪽 견갑골을 붙인다 생각하면서 이렇게. 팔 조금 벌려보시고 앞으로 숙여볼게요. 자, 머리도 숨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가 보세요. 한번. 쑥 내려가고 무릎은 펴고 깍지 낀 손을 머리 쪽으로 한번 툭 당겨 놓으세요. 팔에 어깨 힘을 빼주세요. 어깨 힘. 내 팔의 무게로 자연스럽게 툭 떨리는 느낌이 오게. 어깨 힘 빼고 계세요. 무릎은 펴세요. 셋, 둘, 하나. 천천히 올라올게요. 마시면 올라와 보시고 뒤로 쭉 넘겨서 가슴 열고 정면으로 손 풀어주시고 어깨가 이제 또 어깨 많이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손을 모아보세요. 이런 거는 집에서 일하다가 중간 짬나면 또 하시고 자꾸 풀어줄 때 일 끝나고 나서 조금 풀어주고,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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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갈 때 자기 어깨를 느끼면서 뒤로 많이 이렇게 젖혀주면서, 자, 이번엔 반대로 아래로 내려갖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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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갈 때 딱 느낌이 오시죠? 이거를 하루에 막 많이 하세요. 어깨가 나는 별로 부드럽지가 않다라고 느껴지시면, 자, 위로도 하고 아래로도 하고 이런 걸 많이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.